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교회학교 수요 축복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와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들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오늘은 레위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혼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무엇인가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혼자 봉사한다고 해서 이것이 신앙생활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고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신앙생활의 시작은 시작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은 어려울까요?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시민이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고 해서 대통령이 사는 곳으로 가면 대통령을 만날 수 있을까요? 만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의 법으로 보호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만나, 만나고 싶다고 해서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청와대에 가려면, 대통령이 사는 곳이 청와대인데요. 청와대에 가려고 하면 어, 이 출입증이 있어야 됩니다. 특별하게 발급된 출입증이 있어야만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어느 어떤 때는 어, 사람들을 초청할 때가 있습니다. 청와대로 초청할 때가 있죠. 그래서 환경미화원이라던가 또 소년소녀 가장이라든가 또 시골에 사는 노인분들을 초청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또 사진도 찍고 또 어떨 때는 같이 식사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는 이렇게 초청받아서 대통령을 만난 사람들은 이걸 되게 영광으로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어, 집에다 사진도 막 이렇게 걸어놓고 대통령 만난 것을 막 자랑합니다. 또 뭐 가문의 영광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시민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을 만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대통령보다 더 높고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불가, 불가능한 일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창조주시잖아요. 또 우리는 피조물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땅바닥에 붙어 사는 이 피조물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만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겠다고 오시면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의 장벽이 가로막혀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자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이 레위기라는 책인데요. 사람들은 레위기 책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막 여기를 보면은 뭐 소도 죽이고 양도 죽이고 뭐 소, 이 소제라고 해서 소, 곡식을 막 갈아, 갈아서 하나님께 드리고 막 이런 이 제사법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지요. 그런데 이 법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그대로 제사의 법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제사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가 막 드리는 제사가 말고요. 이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 이게 하나님을 만나는 법이었습니다. 근데 이천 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은 이런 제사를 드리지 않지요. 그 대신에 이 제사가 바뀌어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갈 수 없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된 것이죠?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는 멸망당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십자가를 믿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그냥 예배가 아니라 영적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그냥 예배에 다 참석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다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십자가를 먼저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영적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나 주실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만나, 우리를 만나 주신 그 주님과 삶을 통해서 이제는 동행하고 교제하는 삶을 통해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사시는 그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는 무엇이죠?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요. 또 다음에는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적 예배가 무엇일까요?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한 번의 그 제물을 통해서 영원히 이제 소와 양을 더 이상 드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예수님께서 그 제물이 되신, 되주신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그 제물을 드려야 되느냐? 그것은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가 대신 죽고 양이 대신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소가 죽고 양이 죽을 때, 아, 나도 죽은 것입니다. 이게 이제 제사거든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우리를 위해서 나 대신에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주시고 제물로 돌아가셨지만 그 예수님을 보면서 아, 예수님만 죽으셨구나, 이게 아니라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입니다. 나도 제물이 돼서 주 앞에 나가는 것, 이것이 영적 예배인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 제물로 양과 소를 드릴 때 그냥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죽인 것이 아닙니다. 먼저는 목을 자르고 꼬리를 자르고 껍질을 다 벗겨냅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내장들을 다 끄집어내고 물로 씻고 토막을 냅니다. 그러면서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이 제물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로 드려지는 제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영적 예배가 무엇이죠? 내 자신을 그 하나님 앞에 영적 제물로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물을 목을 자르죠. 목을, 목을 자른다는 것은 나의 생각, 내 생각을 비워낸다는 것입니다. 또 꼬리를 자른다는 것은 세상에 있었던 어떤 즐거움들, 세상의 쾌락들, 세상의 미련들, 염려, 근심들, 이런 것들을 다 끄집어 잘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나의 껍질을 벗겨낸다는 것은 나의 죄악들, 나의 더러운 것들, 이런 것들을 다 벗겨낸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욕심들, 또 이 오장육부, 이 내장들을 다 끄집어낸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온갖 세상의 욕심들을 다 비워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서 말씀으로 씻고 물로 씻고 또 토막내서 하나님께 성령의 불로 태워서 드리는 것, 이것이 영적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몸이 이제 주 앞에 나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영적 예배를 드리기 위해선 반드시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가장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너의 몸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내 마음만 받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 내 마음은 아시죠? 라고 이렇게 생각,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몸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이 예배의 장소에 나가야 됩니다. 그 예배의 장소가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또 그 교회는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셀로 모여있는 공동체, 이것이 바로 교회이지요. 그래서 집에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셀이 모여있으면 그것이 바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모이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예배를 드려도 혼자 드리라고 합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이어폰을 꽂고 혼자, 들, 혼자 예배 드리면 되지, 가족끼리 모여서 예배 드리면 되지, 이렇게 마귀는 자꾸 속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하나님을 예배를 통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내가 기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가 마음의 어떤 위안을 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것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태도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드리는 생각들, 예배를 드리면서 하는 생각들, 또 예배를 드리면서 갖는 이 태도들, 이 모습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리고 자세도 바로 해야 되겠죠. 우리의 생각도 다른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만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만나기 위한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잃은 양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백 마리의 양 중에서 우리 안에 있는 구십구 마리의 양보다 잃어버린 양이 다시 돌아올 때 우리 하늘의 아버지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기뻐한다, 하늘의 잔치가 벌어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이런 양이 있지요. 이런 양 찾기 운동을 통해서 열 명씩 써서 냈지요. 그 양들을 같이 데리고 와서 함께 예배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거룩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됨입니다. 세상에서 가진 마음들 그대로 가져와서 예배드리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 가진 그 죄악의 습관들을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예배드리면 안 됩니다. 끊어내고 오직 새로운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이 거룩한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드릴 때는 절대 핸드폰을 보면 안 됩니다. 세상 것들과 다 단절돼서 예배드려야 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거룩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산 예물, 예물로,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죠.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특징이 뭘까요? 그것은 반응하는 것입니다. 죽은 시체는 아무리 찔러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조금만 가시만 찔려도 막 아프다고 반응하지요.
또 간지럼만 피워도 막, 막 웃고 웃으면서 반응하지요. 마찬가지로 예배는 죽은 예배를 드리면 안 됩니다. 반응 없는 예배는 죽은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반응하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반응하고, 찬양할 때도 기쁨으로 찬양하고 반응을 해야 됩니다. 또 말씀을 듣고도 알아들었으면 끄덕끄덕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됩니다. 아무 반응 없이 시체처럼 드리는 예배, 이것은 죽은 예배입니다. 영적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 산 예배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가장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죠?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내가 기뻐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세 번째는 거룩한 구별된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네 번째는 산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영적 예배인 것입니다. 영적 예배를 드릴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가장 첫 번째, 영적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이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죄악된 마음들, 더러운 마음들, 또 짜증나는 마음들, 화나는 마음들, 분노하는 마음들, 미워하는 마음들, 이 마음들이 싹 거쳐지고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새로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영적 예배의 큰 능력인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온전한 뜻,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은 영적 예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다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해야 되겠죠. 무엇을 통해서요? 영적 예배를 통해서. 영적 예배를 드리고 나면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었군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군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셨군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천국길로 향하는 놀라운 삶으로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나의 형제요, 어머니요, 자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예수님과 밀접한 관계가 됩니다.
가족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교제하는 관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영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뜻을 발견하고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한 신앙생활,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요, 영적 예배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그냥 내가 드리고 싶을 때 드리고 또 내 마음대로 내 마음에 그냥 지저분한 것들을 다 끊어내지 않고 드리는 육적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이제 영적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 가는 그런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예배를 드릴 때 나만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우리가 그것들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잃은 양을 찾아서 우리가 같이 예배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잔치를 벌이는, 천국에서 자, 천국 잔치를 벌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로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거룩한 예배로 우리가 살아있는 반응하는 예배로 하나님께 영적 예배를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새중앙의 귀한 교회학교 우리 영혼들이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두 손을 주를 향해서 들고 우리 낯빛을 주를 향해서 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영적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대로 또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또 반응하지 않는 예배로 죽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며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또 앞으로는 이제는 영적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고 교제하는 삶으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인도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잃은 양들 있지요. 우리 잃은 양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잃은 양들을 초청하고 주님께로 오는 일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잃은 양들이 주님께로 돌이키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일들이 우리 교회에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 세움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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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예배자로 아버지 서길 원합니다. 영적 예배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로 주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몸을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아버지 결단하고 아버지 내가 참된 예배자가 되기로 결단하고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런 양들이 주님께로 돌이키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초청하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모든 새중앙의 교회학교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물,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영혼들 되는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준비된 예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드릴 수 있는 신앙과 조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 예배를 결단하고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살아가서 영원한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새중앙의 귀한 영혼들 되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